네, 안녕하세요. 이지스텝 김세곤 대표입니다. 아, 저는 전직은 이제 물리치료사 출신이에요. 어, 뇌신경계 전공을 했고요. 뇌졸중 재활, 척수손상, 기타 정형물리치료, 그다음에 또 할리 수중물리치료도 국내 최초로 이수를 했고, 국내 뭐 엔디티 이런 학회, 피엔에프 여러 가지 일단 교육을 했고, 또 치료 어떤 교육도 많이 받았습니다. 예, 그렇게 병원 생활을 하다가 어, 이러이런 장비들이 참 필요할 것 같은데 확인해 보니까 이렇게 국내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병원을 과감히 때려치고 이 워킹 레일을 이제 최초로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. 예, 저희 이지스텝은 이천사 년도에 설립이 됐고요. 지금으로 약 한 십구 년째, 약 이십 년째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 당시에는 뭐, 어, 맨땅에 헤딩하는 느낌이었었거든요. 무작정 그냥 뭐 어떤 회사 가서 뭐 이렇게 도면 하나 그림으로 그려가지고 이렇게 찾아가서 날밤 새가면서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아마 그게 지금의 이지스텝의 이제 모태가 되어서 이렇게 뭐 지금껏 이렇게 온 것 같습니다.